맞지? 오늘은 제가 아이들 손톱 발톱을 좀 잘라줄 건데 제가 어떤 식으로 잘라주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영상이 조금 빨리 지나갈 수 있으니까 빠르게 보셔야 됩니다. 얘가 보통 뒤로 가려고 하니까 일단 뒤쪽을 최대한 막아주면서 그냥 빠르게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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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 그렇다. 아이고 그렇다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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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아이고 이뻐. 다 했어? 그리고 항상 끝났으면은 간식은 꼭 필수입니다. 이번에는 가장 까다로운 반테를 잘라줄 건데요. 지금 일단 이렇게 밥을 먹고 있어서 밥을 다 먹고 나면은 잘라줄게요. 자, 반테가 밥을 다 먹었으니까 여기서 바로 한번 잘라볼게요. 지금 밥을 먹어서 최대한, 으이차, 우리 애기. 반테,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그리고 반테는 뒷발 자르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 손으로 자르지 말고 여기 뒤에 앞에 튀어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. 이걸 그냥 곧바로 잘라주시면 돼요. 싫어. 반테야, 아파, 아파. 별로 딱히 자를 건 없어서. 오케이, 다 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, 우리 애기. 간식 줄게요, 간식. 자, 반테 간식. 반테 간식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죠. 아이고 맛있죠.
어이짜. 펴고 딱 신속 정확하게. 알았죠, 메리, 우리 애기. 아이고, 끝났네, 우리 애기. 자, 바로 간식을 줘야겠죠. 이거 맛있어. 너네 발톱 깎고 맛있는 거 먹으면 좋아, 안 좋아? 맞지? 올라타? 올라타? 반테? 메리! 올라타? 자, 이렇게 해서 세 마리 모두 발톱을 깎았는데 정말 쉽죠?